통째로 외우는 영어. 까먹었다. 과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It slipped my mind. Slip이 우리가 미끄러지라는 뜻이고요. Mind, 내 마음속에서 미끄러진 거니까 까먹었다라는 뜻이에요. 그럼 우리 이번에는 원어민 음성 들어볼게요.
I guess it slipped my mind. I guess it slipped my mind. I guess it slipped my mind.
입에 붙으려면 반복해야 하겠죠? 10번씩 반복해서 읽어보겠습니다. It slipped my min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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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어 표현이 나오면 영어로 말해보세요. 틀려도 괜찮습니다. 우리 휴가 갈 호텔 예약했지? 진짜 미안. 까먹었다. Did you book the hotel for our vacation? I'm so sorry. It slipped my mind. 우리 휴가 갈 호텔 예약했지? 진짜 미안. 까먹었다. 당신 오늘 아침 강아지 밥 줬지? 깜빡했다. 지금 할게. Did you feed the dog this morning? It slipped my mind. I'll do it now. 당신 오늘 아침 강아지 밥 줬지? 깜빡했다. 지금 할게. 그 중요한 이메일 제게 보내셨죠? 까먹었어요. 지금 당장 당신에게 이메일 보낼게요.
Did you send me that important email? It slipped my mind. I'll email it to you right now. 그 중요한 이메일 제게 보내셨지요? 까먹었어요. 지금 당장 당신에게 이메일 보낼게요. 지난 시간 복습해 볼게요. 배 터질 것 같아. 영어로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시나요? I'm stuffed. I'm stuffed 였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우린 다음 시간에 뵐게요. Bye!